안녕하세요. 제주시청 공보실 이선희 수어통역사입니다. 오늘 문장은 제가 대신 전달할게요 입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대신 전달할게요. 이 수어는 대신, 전환, 대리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양손에 검지만 펴고 X자로 맞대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 수어는 전달, 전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이 수어도 방향에 따라 의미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 내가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의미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상대가 나에게 전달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오늘 문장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대신 전달할게요. 오늘 수어지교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